안녕하십니까, 토이브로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녀석은 바로 짜잔 짜잔 아반떼 7세대 아반떼 CN7입니다.
We lost our minds. We don't remember what's wrong and what's right. What's right. The world is dead, but we stay. 'Cause we are born as living fights. We live to die. We live to die. And we're surrounded by the night. We live to die. We are shadows in the neon light. We are shadows in the neon light. We are shadows in the neon light.
일단 이렇게 자세히 보면 디테일적으로 삼각대 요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삼각대는 이 녀석에 대한 예고편이었어요, 진짜. 야, 근데 현대마크가 굉장히 크네요. 이렇게 차체를 봤을 때 현대마크가 굉장히 큽니다. <laughs> 야, 근데 이 디자인의 이 엣지, 포인트 자체, 라인들이 굉장히 스포티해 보여요. 이런 날카롭게 쫙, 여기도 쫙, 휠도 이쁘고, 휠은 이제 17인치 옵션이 적용된 풀옵션 휠이고요. 자, 이 녀석은 인스피레이션 옵션입니다. 인스피레이션 풀옵션 모델. 자, 뒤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뒤가 개인적으로 소나타보다 이쁜 것 같습니다. H 알파벳을 형상한 이 테일 램프가 상당히 인상적이고, 아반떼. 야, 요번 아반떼 굉장히 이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녀석의 이제 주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상품성 미쳤네요, 진짜. <laughs> 자, 지금서부터 한번 이 녀석과 함께 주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같은 경우는 이 도어 손잡이 좀 밑에 쪽에 있지 않습니까? 저기 좀 밑에 있어요. 밑에 있는데 저는 이게 편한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보통 도어 손잡이가 이쪽에 있지 않습니까? 이쪽에 딱 있는데 얘는 밑쪽에 있어요. 약간 밑쪽에 있어서 약간 좀 걸리적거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 부분은 굳이 이렇게 좀 아래로 내렸어야 했나 싶을 정도. 그래서 이 부분은 좀 편하게 다가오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장갑을 또 꼈어요. 약간 이게 뭐지? 장갑이 염색약 같기도 하고, 그죠? 같기도 하고. 자, 이제 신형 아반떼 CN7 7세대 아반떼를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잠깐. 코로나 예방. 코로나 예방에 확실히 또 현대자동차가 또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면서도 잘 이렇게 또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이런 걸 잘 신경 쓰고 있다라는 걸 한번 또 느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장갑을 끼고 운전하는 건 또 처음입니다. 오징어 다리 같기도 하고 약간 진미채 같기도 하지만, 자, 약간 좀 미용사가 된 듯한 느낌도 있지만요. 아반떼를 처음 만났을 때 느낌, 일단은 시트 포지션이 좀 높네요. 시트 포지션이 지금 제가 가장 의자를 낮춘 상태인데도 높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운전 주행 중에 시야가 굉장히 좋습니다. 약간 차량이 이렇게 있으면 운전석이 살짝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전방을 바라봤을 때 느낌이 굉장히 시야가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이 A 필러가 좀 얄쌍하게 돼 있으면서 시야 굉장히 좋고, 사이드 미러 크기도 훌륭합니다. 사이드 미러 크기도 훌륭하고, 내가 지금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아반떼에 앉아있나 싶을 정도로 굉장한 느낌이에요. 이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디테일이 약간 옛날 아우디스러운 느낌? 약간 아우디스러운 느낌도 있고, 핸들이 그립감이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아요. 제가 지금 장갑을 끼고 있어서 질감을 정확하게 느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딱 여기 운전자 가장 많이 보는 클러스터, 디스플레이, 공조장치, 기어 노브 이런 부분들 봤을 때는 이게 진짜 아반떼 맞아? <laughs> 아반떼 맞나 싶을 정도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페달 느낌이 굉장히 소프트해요. 되게 약간 좀 헐거운 듯한 느낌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페달의 그 눌리는 각도 있잖아요. 각도가 굉장히 약간 좀 깊진 않습니다. 얕은 느낌이 들어요. 페달을 딱 꾹 눌렀을 때. 차 굉장히 조용합니다. 저속에서는 약간 내가 지금 하이브리드를 타고 있나 정도의 그런 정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 차량은 신차예요. 신차. 이런 정숙성이나 차량이 나아가는 그런 부드러움을 봤을 때는 예전 삼각대보다도 훨씬 많이 개선이 됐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시야가 시트 포지션 높다 보니까 이제 전방을 이렇게 보잖아요. 전방을 약간 좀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 이게 본네트도 디자인이 이렇게 좀 올라온 게 아니라 좀 내려가는 디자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네트가 꼭 없는 차량을 타는 듯한 느낌을 줘요. 되게 좀 약간 특이합니다. 확실히 이런 부분에서는 내가 중형 세단이 아닌 준중형 아반떼 차량을 주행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은 굉장히 소프트합니다.
묵직한 게 별로 없고요. 10.25인치, 10.25인치 두 개가 있으니까 굉장히 귀여워요. 맞아. 약간 좀 귀여운 듯한. 제가 기아 K5, 신형 K5로 소개시켜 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긴 한데요. 10도 정도로 꺾여 있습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그러니까 운전자 중심으로 꺾여 있는 이 부분 자체가 솔직히 얘기해서 BMW 차량들이 가장 이런 디자인을 선호하지 않습니까? 뭐 BMW 차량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푸조 차량들이 이렇게 운전자 중심으로 꺾여 있는 그런 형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아주 정말 만족스러워요. 제가 그동안 현대차를 타면서 아쉬웠던 부분이 바로 이 각도거든요. 이 각도가 현대 같은 경우는 되게 세워져 있어요. 직각으로 세워져 있으면서 되게 평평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운전자 중심이 아닌. 그래서 개인적으로 볼 때 되게 저는 좀 이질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살짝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BMW 오너다 보니까 그거에 좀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운전자 각도가 아닌 디스플레이 보게 되면 좀 굉장히 어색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틀어져 있다 보니까 굉장히 편안하고, 또한 벤츠의 요소, 클러스터와 디스플레이가 이어진 이 글래스 디자인, seamless 디스플레이라고도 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벤츠는 그냥 평평하잖아요, 그죠? 평평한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벤츠의 그런 요소를 띄면서 각도는 BMW처럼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BMW의 장점과 벤츠의 장점을 이 아반떼에서도 느낄 수 있다는 부분, 굉장한 부분입니다. 이 시트가 있잖아요. 시트 side bolster가 굉장히 많이 커졌어요. 시트가. 그러니까 옛날에 또 우리 국산차, 특히 아반떼를 타다 보면은 이 side bolster가, 이 시트 자체가 운전자의 몸을 좀 잘 잡아주진 않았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제가 시승하고 있는 7세대 아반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잡아줘요. 운전자 몸을. 딱 되게 안락합니다. 아반떼 N9 아니면 아반떼 N 차량들 같은 경우는 시트 포지션이 확실히 낮아질 거예요. 낮아질 거지만 지금 아반떼 스마트 스트림 1.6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어쨌건 간에 여성분들도 많이 운전을 하시지 않습니까? 더불어서 첫 차로 구매하시는, 운전이 약간 미숙하신 분들이 이 차를 많이 구입을 하실 건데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이 armrest 높이도 굉장히 좋고, 전 개인적으로 이 기어 노브 있지 않습니까? 기어 노브 디자인이 딱 이 그립을 했을 때 왼손으로 스티어링을 잡고 오른손으로 기어 노브를 잡았을 때 제가 좋아하는 딱 그 느낌이에요. 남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느낌. 클러스터 사이즈가 딱 아반떼다운 그런 약간 좀 귀여운 사이즈인데 그래픽이 이쁜데요? 저렴해 보이지 않는 그래픽이에요. 진짜. 그러니까 그렇다고 뭐 엄청 고급스러운 그런 그래픽은 아니지만 그동안 아반떼에서 느낄 수 없었던 그런 감성적인 요소들이 정말 많이 적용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 특히 이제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 그립 바? 사이드 그립 바 같은 경우가 뭔가 좀 더 이 비행기 조종석을 연상케 하는 인테리어를 적용했다고 하는데 딱 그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확실히 운전자를 확 감싸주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이 콘솔 자체 높이도 꽤 있다 보니까 진짜 아반떼 아닌 것 같아. 계속 그죠? 아반떼 아닌 것 같아. 자, 지금 풀악셀을 하고 있는데요. 악셀레이터를 강하게 밟았을 때 차량의 가속 느낌은 솔직히 가속은 큰 감흥은 없습니다. 이 녀석의 powertrain 수치 자체가 거의 123마력에 15.7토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딱 밟았을 때 가속감은 없어요. 엔진의 회전 질감, 엔진의 회전 질감이 꽤나 좀 거칠게 들려오는 부분이 있는데 약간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아반떼에 적용된 특히 이 powertrain 같은 경우는 삼각대 powertrain과 동일하다 보니까 시속 110서부터 속도를 올렸을 때 더딘 그런 느낌을 당연히 보여주고요. 또 아반떼에는 이제 반자율주행 모드가 있지 않습니까? 반자율주행 모드. 자, 이쯤에서 그러면 반자율주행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자율주행. 자, 일단은 그렇고요. 자, 세팅을 해놓고 자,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스티어링 휠의 버튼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근데 좀 지문은 많이 남습니다. 이 스티어링 휠의 버튼 재질 같은 경우가 아래쪽은 실버 크롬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데 위에 같은 경우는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 타입이 적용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아쉬운 느낌인데 그래도 시각적으로는 되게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근데 지문이 좀 많이 남는다는 단점이 있고요. 하체에서의 타이어 소음은 좀 올라오는 편이에요. 올라오는 편이고 지금 반자율주행 모드를 하고 있는데 아반떼의 반자율주행 모드 대박입니다 진짜. 자, 핸들 잡으라는 주기 자체도 적당한 것 같아요. 그렇게 짧은 주기도 아니고 그렇게 긴 주기는 아니지만 핸들 잡으라는 주기 자체도 크게 나쁘지가 않고, 야, 그래도 앞차와의 간격, 이 앞차가 가까워져요 점점. 아반떼도 이런 디테일이. 최근에 출시했던 제네시스 G80이나 GV80에 적용된 고속도로 보조주행 장치 레벨 2는 아닙니다. 레벨 1이에요. 지금 저쪽에 카메라가 있어요. 90km 카메라가 있는데 속도를 잘 줄여주는 그런 모습을 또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고속주행 보조 레벨 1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반떼 같은 경우는 레벨 2 아니에요. 그래서 차선 변경을 자동으로 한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다. 아무리 아반떼에 들어간 반자율 주행이라 하지만 현대자동차가 그동안 보여줬던 이 반자율 주행에 대한 기술 자체는 굉장한 것 같습니다. 지금도 살짝 코너에서도 정확하게 차선을 잡고 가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코너가 어느 정도 있는 곳에서도 확실히 좋고, 방금처럼 앞에 차량이, 저 차량이 지금 저런 운전하면 안 되는데, 그죠? 갑자기 급격하게 차선을 변경했어요. 좀 공격적으로, 저 지금 시속 90으로 잘 가고 있는데 차선을 급격하게 변경하면서 들어왔는데도 반응 속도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괜찮네요. 그러니까 이게 있어요. 소나타나 그랜저는 반자율 주행했을 때 그만한 기대치가 있거든요. 아반떼에서 이 정도의 반자율 주행 능력을 보여주니까 기쁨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진짜 인정, 인정. 자, 마지막 또 코너 쪽. 방금도 good, good. 자, 이거 좀 심한 코너인데도 잘 잡아요. 이 정도면 합격. 이 정도면 합격. 진짜 아반떼가 이 정도면은 짱짱. 자, 이쯤에서 한번 스포츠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스포츠 모드. 자, 스포츠 모드는 어느 정도의 또 능력을 보여줄지. 자, 일단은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를 하게 되면은, 스포츠 모드 하는 순간, 그래픽이 굉장히 이쁩니다. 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RPM이 7000까지 올라가군요. 야, 근데 스포츠 모드에서 RPM을 정말 적극적으로 많이 써줘요. 가속되는 느낌은 일반 컴포트 모드보다는 조금 더 가속이 잘 되는 느낌. 하지만 이렇게 막 계속 주행하다 보면 꼭 엔진에 좀 무리가 좀 많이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고요. 근데 이제 스포츠 모드 했을 때 하체 느낌은 똑같고요. 하체 느낌 자체는 컴포트 모드나 스포츠 모드에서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핸들은 조금 더 묵직해집니다. 근데 다른 차량들 스포츠 모드와 비교했을 때 비해서는 핸들이 그렇게 막 묵직한 편은 아니에요. 무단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는데 변속 느낌이 민첩한 편은 아니지만 굉장히 부드럽게 변속이 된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그런지 몰라도 풍절음은 조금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승차감이 굉장히 소프트하게 잘 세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운전자에게 굉장히 편안함을 또 주고 있습니다. 편안하네요, 진짜. 확실히 전폭이 넓어지지 않았습니까? 전폭이 넓어지면서 예전에 삼각대를 주행을 했을 땐 좀 아반떼라는 급을 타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단번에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약간 좀 여유롭진 않았어요. 제가 또 키가 또 있다 보니까. 근데 아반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화면에서 저를 보실 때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좀 개인적으로 좁다라는 느낌이 안 들어요. 그렇다고 엄청 여유로운 느낌은 또 아니지만 좁은 느낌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이런 공조 시스템, 공조라든지 디스플레이, 클러스터, 스티어링 휠, 기어 노브 이런 전체적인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봤을 때 되게 통일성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유니크하고 세련된 그런 디자인, 외관 디자인을 보여주는데 그 외관 디자인과 실내 인테리어의 그 통일성, 디자인적인 연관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비상등 위치도 아주 마음에 들고요. 그러니까 차량 자체 사이즈가 컴팩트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운전자 중심까지 돼 있고, 그러니까 전체적인 모든 차량의 버튼들을 주행 중에 조작하는 데 있어서 직관성이 너무 좋아요. 옵션이 좀 많으면은 버튼이 좀 다양해지지 않습니까? 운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그런 부분을 봤을 때 굉장히 어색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제 뭐 막 정신없어 보이는데 요번 아반떼 같은 경우는 옵션이 정말 좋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모든 조작성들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밀리는 건 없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제동 성능이 엄청 훌륭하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딱 그냥 아반떼인데 아반떼 치고 잘 선다는 그 정도 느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다는 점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워낙 클러스터 시인성이 좋다 보니까요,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아니고, 더불어서 이제 이 녀석은 소나타에도 없는 거가 있어요. 바로 이제 공기청정 모드도 소나타는 있지만 이제 아반떼 같은 경우는 공기청정 모드가 자동으로 작동이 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또 만족감이 들고요. 소나타처럼 surround view 그런 거는 당연히 없습니다. 아쉽지만 <laughs> 차체가 작기 때문에 굳이 surround view가 필요는 없고요. 야, 되게 잘 돌아줍니다. 그죠? 되게 잘 돌아줘요. 야, 움직임 좋습니다. 되게 작은 차체에서 주는 그 움직임에 대한 민첩성은 어느 정도 느껴지는 부분은 있어요, 확실히. 근데 이제 핸들링 자체가 민첩하다는 느낌은 안 듭니다. 핸들링 자체는. 야, 움직임이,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좀 핸들링이 이 차체 움직임을 좀 못 따라가준 느낌인 것 같아요. 핸들링은 좀 아쉬운 느낌. 근데 차량의 움직임은 굉장히 잘 움직여줍니다. 그러니까 무게 밸런스가 진짜 많이 좋아진 느낌이에요, 예전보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런 부분들, 여러 가지 부분들을 봤을 때 요번에 아반떼 신규 플랫폼, 이 3세대 신규 플랫폼 자체의 완성도가 정말 많이 높아졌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 스티어링 휠이 되게 굉장히 귀여워요. 귀여워서 제가 이제 손 소독제를 하고 나서 이제 잠깐 장갑을 벗었는데, 야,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립감이 가죽 느낌도 나쁘지 않고, 핸들이 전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핸들이. 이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그렇고 그립감도 그렇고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부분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세대에 비해서 2열 공간도 확실히 좋아졌고요. legroom 진짜 좋아졌고, legroom이 제 키인데 제 키가 앉아도 legroom 자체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헤드룸은 아이들이나 여성분들한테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180이 넘는 남성들이 앉았을 때 헤드룸 공간이 닿진 않지만 약간 좀 답답함은 좀 느껴진다. 트렁크 사이즈는 진짜 커요. 커. 그러니까 이제 해외의 준중형 차량과 국내의 준중형 차량은 정말 비교가 힘들 만큼, 그죠? 야, 적재 공간도 너무 좋고 또 2열 폴딩까지 돼 있다 보니까 진짜 굳이 차박이나 캠핑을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소형 SUV들보다도 아반떼가 훨씬 더 괜찮게 다가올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확실히 이런 도어 트림 이런 부분들이나 2열, 그다음에 트렁크의 재질 자체, 그런 상품성 같은 경우는 공간성은 좋지만 아무래도 아반떼라는 세그먼트 다운 그런 좀 아쉬운 품질들은 조금은 남아있다는 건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연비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한 75km 정도 주행을 했고 스포츠 모드 위주로 90% 이상을 스포츠 모드로만 주행을 했습니다. 했을 때 연비는 15.8. 연비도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반떼 가격을 좀 말씀드리면 아반떼가 지금 2497만원이지 않습니까? 썬루프의 17인치, 그러니까 인스퍼레이션의 썬루프, 그 다음에 17인치 휠, 이 옵션을 다 하게 되면 2492만원이에요. 물론 개소세가 지금 1.5% 였을 때 얘긴데, 와, 근데 대박입니다 진짜. 가격이 2500만원이 안 되는 차, 그러니까 물론 딱 봤을 때 이런 도어 트림, 이런 플라스틱, 이런 느낌들, 품질 자체가 아반떼스럽구나라는 걸 단번에 느낄 수가 있어요. 단번에 느낄 수가 있는데, 하지만 이 부분, 내가 진짜 주행을 하면서 가장 많이 만나고 보여지는 이 부분들을 봤을 때는 좋은 연료 효율성, 더불어서 이제 이 녀석이 갖고 있는 주행의 옵션, 안전이나 편의 옵션들 전체적으로 봤을 때 2,500만 원이 안 되잖아요. 이건 대박인 것 같아요. 가성비 최고. 아반떼라고 해서 이제 진짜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반떼라고 해서 파워트레인 운동 성능에 관해서는 삼각대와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끼겠는데, 하지만 이 녀석이 대략적으로 약 45kg 정도 경량화에 성공했습니다. 이 세그먼트에서 45kg을 감량했다는 거는 굉장한 다이어트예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연료 효율성도 상당히 좋고, 가솔린 모델에서 15인치 휠을 꼈을 때와 16인치, 17인치 휠을 꼈을 때 각 그 사이즈마다 연료에 대한 효율성, 연비 자체가 좀 많이 좀 갭 차이가 있습니다. 15인치 휠과 17인치 휠의 연비 차이는 약 0.9 정도 차이가 납니다. 0.9면은 꽤나 큰 수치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정말 아반떼를 세컨카의 그런 느낌으로 뽑으실 분들 같은 경우는 나는 옵션이 필요 없어, 그냥 굴러만 가면 돼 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이 스타일 옵션, 스타일 등급의 무단 변속기 옵션, 그 다음에 하이패스 옵션 정도만 추가하게 되면은 1,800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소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모던과 인스피레이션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모던이 1,900만 원 정도서부터 시작을 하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모던 등급에서 좀 쓸만한 옵션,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모던 등급에서 선택 품목 옵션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300만 원 이상이 든다. 진짜 그냥 인스피레이션 바로 계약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모던 옵션이 되게 어중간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아싸리 모던에서 좀 옵션질을 할 바에는 오히려 그냥 마음 편하게 가격 금액 차이가 크게 나지 않으니까 인스퍼레이션을 구매하는 게 답이다. 인스퍼레이션의 그런 구성 자체가 아반떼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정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냥 아반떼는 무조건 아반떼를 가지고 데일리 카, 첫 차, 난 이 차로 계속 쭉 탈 거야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무조건 인스퍼레이션이 답인 것 같아요, 정말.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아반떼를 만나봤고요. 당연히 또 곧 있으면 아반떼 장기 시승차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 제가 좀 더 다양한 도로를 다니면서 좀 더 자세한 그런 시승기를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넘은 과속 방지턱 느낌 굉장히 좋네요. 한 번 더 넘어볼게요. 지금 마무리해야 되는데 한 번 더 느껴볼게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자, 브레이크 안 밟고. 느낌 좋아요. 느낌 좋아요. 훌륭합니다. 차 진짜 만족감 좋아요. 이게 어떻게 이 좁은 원도 안 해. 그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아마 아반떼 한번 주행을 해봤고요. 오늘 처음 만났지만 가장 우리가 남녀 관계라든지 모든 거에 있어서 첫인상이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요번 7세대 아반떼 첫인상 같은 경우는 아반떼 AD는 정말 완성도가 좋았지만 삼각대에서 잃어버렸던 아반떼의 명성을 충분히 다시 찾을 수가 있고, 제가 볼 때는 역대급 아반떼다 진짜. 진짜 이 급, 이 가격대에서 아반떼랑 비빌 만한 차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그만큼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아반떼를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특히 또 사전계약이 굉장히 많이 되지 않았습니까? 사전계약이 벌써 만 대가 그냥 넘어갔고, 또 이제 통계를 보게 되면 20대부터 50대까지 정말 다양한 연령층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아반떼. 국민차예요, 국민차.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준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더 요번에 나온 CN7 굉장히 더 반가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또 재밌게 봐주셔서 되게 감사드리고, 자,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